바로 먹으면 되니까 좋다.
난 조금 기다려야 돼. 근데 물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아니야.
오!
막 휘저으면은 응, 흡수돼.
흡수돼?
나한테 우리 저도 와가지고
조금씩 저어줘.
어, 네.
웬만하면 그렇게 놓지 마. 너 항상 그렇게 놓더라.
아빠는 어떻게 해요?
아빠 그냥 이렇게 놓. 뜨거워져서?
어?
뜨거워져서 그래?
어. 아니, 습기가 여기 너무 차서. 그래서 내가 짜파게티, 아니 그 짜장면 비빌 때 안 좋아해. 딱 잡을 때 그 짜장면 국물이.
아, 엄청 저어줘. 그 막 거의 비벼주듯이 저어야 돼.
이런 식?
응, 응.
이 정도? 는 아니지.
어, 잘한다, 잘한다.
근데 원래 봉지라면 원래 물 버리는 건데.
맞아.
브이로그는 상상치도 못했어.
카메라 각도 조절 잘했다.
응, 앵글.
너 여기다 줄게.
어? 어.
튀김 먹어볼래?
어? 어? <laughs> 그래, 튀김이 맛있지. 근데 전면 카메라 좋은 게 내가
익었어?
많이 봤는데?
<laughs> 사실 너를 시험해본 거야. 익었나 안 익었나.
이건데? 이러면은 땡, 테스트 실패.
아니? 어? 이제 먹어야겠다.
그렇다는 말은 내 거는.
아니, 야, 뭐 이건 왜 했어? 저은 다음에 다시 덮어야지.
아, 그래도 뭐.
상관없긴 해. 줘봐.
어, 이건 진짜 잘 익은 것 같아. 이거는 3분이거든?
딱딱할 것 같아.
봐봐.
줘봐, 놔봐. 야, 맛있겠다. 어떻게 이렇게 처음에는 물이 많을 것 같은데, 보면은, 하다 보면은 물이 없어진다니까?
근데 뭐, 그만큼 한 500ml 있었던 것 같은데, 분명. 아,
500ml는 좀 오바고요.
어쨌든 한 100ml 있었던 것 같은데.
100ml는 좀 오바고요.
10ml 있었던 것 같은데.
한 200? 몇일까?
300? 아, 나 250 할래.
여기 안 써있네?
280. 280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있어.
아, 280이네? 아빠 몇이라 그랬지? 200? 너 250?
400.
아빠 400? 여기 담아줄까?
어? 어. 튀김?
이거 만들어줄까? 이거 짜장용으로?
아니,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아.
왜? 혹시 모르니까 해볼게.
어? 응?
왜? 어때?
Excellent 집에 가서 먹고 이거.
<laughs> 왜? 갑자기 왜 excellent?
Excellent 맛이야.
아, <laughs> Excellent 맛?
달아. 왜 달지?
Excellent 맛은 좀 오버스러운 거 아닌가요?
그만큼 맛있다.
아, excellent다? 맛이 excellent다?
아니, excellent 맛. Excellent랑 비슷한 맛이, 아니, 맛있음 급이다. Excellent 정도 맛있는 게 된 것 같아. Excellent 맛. 근데 사실 나 그 짜파게티 범벅 별로 안 좋아해. 사실.
왜?
0.5인분 느낌 들어서. 그래서 내가 그거 먹을 때는 우리가 보통 4개 끓이거든.
그래?
0.3씩 더해서. 0.3 팩토리에서. 근데 100 나누기 3은?
6 나누기 3 뭐야? 33.33333333333 아니야?
정답. 2 나누기 3은?
2 나누기 3? 2를 3개로 나눈 거야? 뭐야?
쉬운데?
0.3333 맞네, 0.6.
0.6 236이잖아.
맞네. 너가 여기 해놨어. 이렇게 잡고
아니, 뜨거울까봐. 연기가 너무 나고 있어, 지금.
그럼 여기 좀 놓을게.
어. 하길 잘했다. 컵.
곱하기 잘했지?
아무것도 없지?
응.
이거 하면 돼?
장난 아니야?
<laughs>
아빠 돼지인 거 몰라?
꼴꼴 해봐.
벌벌.
돼지 아니다. 이랬어야지. 캥거루야?
캥거루가 이렇게 울어?
캥캥.
콩콩 이랬는데.
캥캥캥?
카카카.
메메메메메 가가가가가가 캥캥캥캥. 이거 먹으면 돼지 된다. 참고로. 돼지 되는 약품.
한입거리인데?
한입거리 여러분. 한입거리. 이것도 치면 이것도 한입거리야.
이건 아니지. 이건 솔직히 한 입 아니지.
봐봐, 봐봐, 봐봐.
엄청 많아. 깊어, 그리고.
한 젓가락 더 줄게, 한 젓가락. 1.32.
아, 시원하다.
비행기 맛.
비행기 맛?
비행기에서 큰 짜장면 먹었거든, 나.
비행기에서 튀김우동 먹었었나?
큰 걸로.
이거? 튀김우동은 큰 게 맛있어.
응.
와, 근데 육개장 왜 없는 걸까?
근데 왜 나 작은 게 더 맛있지?
작은 것도 맛있고.
근데 우동인데 유탕만인 건 신기하다.
우동이면 보통 생면이야, 그럼?
우동 면이 따로 있잖아. 근데 전동 캐리어 50만 원이다.
타고 다니는 거?
어. 근데 허팝이 리뷰했잖아. 근데 저거는 폴리에틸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폴리에틸렌이야. 그거 만져봐. 이게 폴리에틸렌이야.
종이 아니야, 이거?
아, 안쪽면? 안쪽 여기 벽이 폴리에틸렌. 아닌데? 뚜껑, 뚜껑, 뚜껑.
약간 비닐 같은 거? 음.
벌써 다 먹었어.
응?
다 먹었어.
근데 아빠 일하고도 있어. 한입거리.
이건 진짜 한 입이야.
근데 나도 많아서 계속 들 거야.
국물 미쳤다.
국물 주세요.
국물 더 줘?
응.
많이 주는데?
와, 차가운 것들이네.
차가운 거?
아빠는 어때?
아빠 줘. 뭐 먹을 거야? 레이즈?
초콜릿.
뭐라고?
아, 에이드 먹게. 에이드. 근데 이런 먹는 거 쿨타임은 내가 좀 길거든. 한 3달?
어, 비앙키. 비앙키 지나갔어. 잘 찍히고 있는 거 맞아?
응. 일로 와봐, 궁금하.
좀 싫어. 아빠 얼굴 나오잖아. 그럼 못 쓰잖아.
안 올릴 건데? 그리고 어차피 아빠 목소리 나오잖아.
그렇긴 해. 근데 이거 솔직히 엄마한테 보여주는 용도인데. 엄마한테 얘기하면서 해봐. 방송하듯이. 안녕하세요, 수혁입니다.
자기가 자기한테 안녕하세요, 수혁입니다 하는 거랑 똑같잖아.
엄마한테 하는 거잖아.
그래, 내 계정이 엄마 거잖아.
아, 블로그는, 근데 사실 브이로그는 그런 거 잘 안 하긴 한다.
응. 그래서 안 한 거거든.
아빠가 가져와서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이거.
사람이 많은 거 처음 보는 거야. 라면 먹는 사람.
근데 오히려 좋다는 뜻이지. 생각해보니까 저 두 사람.
우리보다 먼저 와 있었어. 너 한옥마을 가봤냐?
응?
한옥마을 가봤어?
응.
기억나?
아니?
아기 때 간 것만 기억나?
응.
아, 기다려, 기다려.
그 아궁이 있었던 거 기억나.
아궁이? 여기 여수 아니야?
아니, 여수 아닌데.
식어서 그냥 먹을 수 있지. 이거 필요 없지.
응.
이건 짜파게티 컵이었습니다. 어때?
따뜻해.
가져가도 돼?
에라이.
너무 조금 주는 거 아닌가요?
당연히 더 주지.
돼지한테? 한입거리인데.
꿀꿀. 사실 이것도 나는 한입거리야. 아빠는 반입거리?
3분의 1, 2거리.
응.
빵도 먹어야겠어.
3분의 1, 2거리도 아닌 것 같은데? 나한테는 5분의 1, 2거리인데? 한입거리. 아빠, 이게 한입거리.
그걸 또 손으로 만져. <laughs>
뭐 묻었어.
와, 개떼.
한 입.
아이씨, 맛이 나냐?
맛. 향료 맛 나지 않아? 근데 내 생각에
인공 느낌.
인공이 향료잖아.
우리보다 먼저 왔던 사람들 방에 있는 거 아니겠지?
그럴 것 같은데.
방 자리 없으면 어떡하지?
그럼 그냥 돌아가.
바로? 빵 안 먹고?
먹긴 먹어야지.
초코라떼랑 빵.
그만 먹을게. 이거 마시고. 아줌마들이 엄청 들어왔었어.
어? 그거 주둥이 한번 닦고 턱도 여기도 한번 닦고. 다 먹은 거야? 튀김도 있는데?
아우, 진짜 맛이 난.
봐봐. 아이씨. 응 해봐. 응. 어우, 이렇게 개못이냐? <laughs> 왜 이렇게 개못이야?
아빠가 더 같은데?
야,
응?
너랑 나랑 DNA 별로 차이 안 난다는 걸 명심해.
이상으로 브이로그를 마치겠습니다.